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드릴 차량은 벤츠 에스 육백 마이바흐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시월식으로 칠만 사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신형으로 드레스업이 되어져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이십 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메모리 시트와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쓰리디 부메스터 오디오가 적용되어져 있으며 반자율 주행 시스템과 차선 이탈 경보장치, night vision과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cruise control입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칠만 사천사백육십구 킬로미터입니다. Night vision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후석 모니터와 접이식 테이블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